아, 어제는 날씨가 확 풀려서 너무 화창하고 좋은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아침에 조금 이른 아침에는 막 뭐 허리케인이라도 온 것처럼 세차게 비도, 바람이 불면서 비도 막 왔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은 또 날씨가 화창해지고 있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막 갑작스럽게 바뀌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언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 또한 우리의 믿음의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생활도 밝은 성령의 빛이 비치는 때가 있는가 하면 갑자기 검은 먹구름과 함께 세찬 비바람이, 이 사단 마귀의 공격이 몰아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의 강하신 팔로 보호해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 본문을 보면 아, 사도 바울이 화창한 아, 봄날의 날씨 다음에 갑작스럽게 세찬 비바람을 경험하는 것과 같은 그런 어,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본 것처럼 음, 어, 사도 바울이 이제 에베소에 와서 처음 삼 개월 동안은 회당에 가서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어, 공개적으로 반대하는 유대인들이 있어서 이 회당에서 나와서 두란노 서원에 가서 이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아, 그래서 그 결과 오늘날의 터키 지역에 사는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복음을 듣게 되었고, 그리고 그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서 이제 구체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아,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였습니다. 근데 이제 회개할 때 말로만 회개를 한 것이 아니라 그 회개를 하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구체적인 열매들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마술과 주술 책들을 다 가지고 나와서 공개적으로 불태워버린 사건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가치가 은 오만 드라크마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충 그것을 오늘날의 화폐 가치로 따지면 오백만 불어치 정도가 되는 그런 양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말씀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이 말씀의 능력이 회개와 회개의 구체적인 열매를 통하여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본 것처럼 이것을 뭐라고 이제 summary하고 있냐면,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던 그때, 바로 그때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뭐 사소한 작은 문제가 아니라 매우 큰 문제였습니다. 복음에 반대하는 세력들이 폭동에 가까운 그러한 소동을 일으킨 것입니다. 이 소동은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한 은세공업자가 사람들을 선동함으로 말미암아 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삽시간에 번져서 이 분노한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극장으로 달려갔다고 했는데 그 극장은 이제 야외 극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에베소에 있는 이 야외 극장이 얼마나 크냐면 약 이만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한꺼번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거대한 야외 극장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이 다 지금 분노하여서 이 에베소 극장으로 몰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또 이 사도 바울을 도와서 같이 동역하던 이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가 붙잡혀 극장으로 끌려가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이 일이 급작스럽게 그냥 확 폭동이 일어나서 이 사도 바울은 너무나 다급해서 아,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 성난 군중에게로 들어가려고 하자 막 제자들이 붙잡고 말린 거예요. 선생님, 안 됩니다. 지금 들어가시면 큰일 납니다 하면서 사도 바울을 말렸고, 그리고 사도 바울과 유대 관계가 있었던 이 아시아의 고위 관리가 급하게 사람을 보내서 절대로 그곳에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사도 바울을 말렸습니다. 아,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떤 생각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그리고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우리의 인생이 꽃길만 걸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예수님 만났고 내가 예수님과 동행을 하니 이제는 항상 행복하고 기쁠 일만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우리가 은혜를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사단도 우리를 더욱더 거세게 공격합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그냥 형식적으로 믿었을 때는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지도 공격하지도 않습니다. 왜? 어차피 죄의 노예가 되어서 사단의 지배 아래 있다가 죽어 영원한 형벌을 받기 때문에 사단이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어차피 쟤는 내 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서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이제 우리는 사단의 노예가 아니라 사단의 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단의 입장에서는 우리는 반드시, 우리를 반드시 넘어뜨리고 쓰러뜨려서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려야만 하는 그러한 가장 중요한 대적이 된 것입니다. 완전히 원수가 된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과 사단은 완전히 철저히 원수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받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쓸 때, 그렇게 애쓰고 몸부림치는 그때 사단의 공격이 온다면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고 있기 때문에 사단 마귀가 나를 두려워하여 지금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말씀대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올 때 그것은 바로 내가 진짜 예수님을 믿는 참 성도라는 증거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정말로 예수님을 믿어서 사단 마귀가 공격하여 올 때 그 공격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 참 신자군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근데 이제 사단은 그런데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공격을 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우리를 공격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모양으로 우리를 공격하고 있냐면 이제 갈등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오늘 갈등은 복음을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 사이의 갈등입니다. 믿는 성도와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의 갈등이에요. 그리고 이 갈등의 표면적인 이유는 무엇이냐면 종교, 종교심과 그리고 에베소 도시의 자긍심입니다. 이제 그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이십칠 절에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십칠 절 그 이십칠 절 다 읽는 게 아니라 우리가 거기 보면 이십칠 절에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라고 나와 있는 부분부터 끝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지금 이제 이건 누가 이야기하고 있냐면 이 소동을 일으킨 장본인 데메드리오가 이제 사람들을 선동할 때 하는 말이에요. 이제 선동을 할 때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이 무시당하게 되었다라고 하면서 사람들에게 이제 호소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에베소는 이 아데미 여신 숭배의 중심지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제국 전역에 약 서른다섯 개의 이런 아데미 여신을 모시는 그런 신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서른다섯 개 중에서 으뜸이 되는 곳이 어디냐? 이 에베소 지역에 있는 아데미 신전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아데미 이 신전이 워낙 유명하여서 세계 각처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아데미 신전에 예배하기 위하여 몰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 사람들은 우리 도시에 아데미 신전이 있다는 것에 대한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무엇으로 지금 사람들을 호소하고 자극하고 있냐면 그런 종교심과 에베소 도시에 대한 그런 자긍심, 자부심에 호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이유, 종교심과 에베소 도시의 자부심에 대한 호소는 그냥 표면적인 이유이고, 진짜 숨겨진 진짜 이유는 무엇이냐면 물질적인 이익이 줄어들기 때문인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제 돈 때문이에요. 돈. 예. 겉으로는 종교, 겉으로는 도시에 대한 뭐 자부심 이런 것을 들먹이고 있지만 속의 진짜 원인은 무엇이냐? 돈입니다. 돈, 물질. 근데 우리가 이것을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 에베소라는 도시에 대해서 그리고 아데미 신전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도대체 얼마나 많은 돈이 걸려 있길래 이렇게 이제 은 세공업자들이 이러한 큰 소동을 일으켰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이 에베소는 로마 제국 전체에서 가장 잘 사는 지역에 있는 도시입니다. 한국도 강남 하면 가장 잘 사는 동네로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하는 것처럼 이 에베소 지역이 로마 제국에서 가장 잘 살고 부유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서도 가장 중요한 도시가 바로 에베소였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에베소가 이렇게 유명하냐, 그리고 잘 사느냐, 경제적으로 풍요로움을 누리냐, 그것은 바로 아데미 여신의 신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데미 여신은 우리가 아테네 파르테논 신전이라고 있는데 그 신전에 보다 네 배나 더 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데미 신전은 고대 칠 대 불가사의한 건축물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데미 신전은 주위에 있는 농경지를 관리했는데 그 농경지가 얼마나 크냐면 칠십만 에이커예요. 칠십만 에이커. 그래서 칠십만 에이커가 상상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 크기를 뭐 오늘날로 계산을 하면 축구장 삼만 오천 개의 크기라고 합니다. 사-, 축구장 삼만 오천 개를 붙여놓은 거랑 똑같은 크기의 땅을 소유하고 있었어요. 예. 옛날이나 지금이나 땅 부자가 최고잖아요. 그것처럼 이 에베소 이 신전은 이러한 어마어마한 땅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그뿐만 아니라 이 에베소의 아데미 신전은 은행의 역할도 감당을 했습니다. 은행의 역할. 예. 왜냐하면 이제 세계 각처에서 아데미 여신에게 숭배하기 위해서 수많은 순례자들이 왔습니다. 근데 그 순례자들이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뭐 서원을 하잖아요. 나에게 이렇게 해주면 내가 뭘 하겠습니다. 막 서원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수많은, 음, 그 순례자들이 아데미 신전에 서원물로 돈을 드리기도 하고, 지금 즉시 돈이 없는 사람들은 이 신전에서 대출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큰 은행의 역할도 감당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아데미 신전 옆에서 이제 장사하고 있는 사람들이 오늘 나오는 데메드리오와 같은 은세공업자, 금속 공예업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아데미 신전을 조그만 모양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이제 아데미 여신의 그 상을 조각해서 이 순례자들에게 파는 것입니다. 예. 근데 이제 세계 각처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오니까 그게 정말로 어, 수입이 좋았었겠죠. 그 사실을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그 이야기가 많이 반복이 되거든요. 아, 이십사 절에도 보면 뭐라고 나오냐고 있냐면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적지 않은 벌이. 그리고 또 이십오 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그러니까 이, 어, 이 은세공업자들이 이것 때문에 아주 풍족하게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이 은세공업자들은 대개 이제 하층민들이었는데 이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은 아주 새로운 부자 계급으로 성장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수입이 정말로 적지 않은 수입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났냐면 아데미 여신의 탄생날쯤에 일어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언제 사람들이 교회에 많이 가나요? 부활절 아니면 성탄절이죠. 특별히 성탄절에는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가잖아요. 예, 어, 뭐 하나 뭐 연필이라도 하나 받으려고. 예, 너무 옛날 이야기인가요? 연필 받으러 교회 가는 거? 예, 연필 받으러. 아니면 부, 불교도 언제 가장 많이 절에 가요? 석가탄신일 날 제일 많이 가잖아요. 그것처럼 아데미 여신의 탄생일이 가까웠기 때문에 지금 세계 각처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몰려올 때인데 복음의 능력을 이 사람들이 봤잖아요. 복음의 능력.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더니 그 귀한 마술책, 주술책들을 아낌없이 불태운 것을 보았기 때문에 아이고, 이러다가 복음이 전파되면 전파될수록 우리가 굶어 죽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폭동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진짜 갈등의 원인은 자기 이익 때문인 것입니다. 자기 이익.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은혜와 교훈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이런 갈등이 오늘날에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갈등. 그 갈등은 어디서 오느냐? 우리가 속한 나라가 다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느 나라에 속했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속했습니다. 하나님 나라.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느 나라에 속했나요? 이 땅, 땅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무엇에 눈을 두고 살아갑니까? 어떤 가치를 바라며 살아갑니까? 우리는 하늘의 가치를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땅에 속한 사람들은 어떤 가치를 바라보며 살아가나요? 땅에 속한 썩어져 없어질 것들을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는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시, 자기 자신의 이익과 만족을 위하여 살기 때문에 분명히 갈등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갈등이 단지 믿지 않는 사람들과 믿는 사람 사이에서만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이 갈등이 어디에서 일어나냐면 우리 마음에서도 일어나요. 우리 마음에서도.
우리도 때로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뜻대로 살면 내가 손해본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 생각들 다 해보셨잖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아마 하시면서 사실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좁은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거듭난 마음과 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그리고 세상의 편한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옛사람에게 속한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서 충돌합니다. 이때 우리는 마음의 중심을 잘 잡아야 합니다. 마음의 중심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영적으로 항상 깨어 있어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이 세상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아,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은 동물과 틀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날의 인류를 고고학에서는 뭐라고 지칭하고 있냐면 호모 사피엔스라고 우리를 칭합니다. 예, 학문적으로는 우리를 호모 사피엔스라고 칭해요. 그런데 왜 사람에게 호모 사피엔스라는 용어를 붙였냐면 어, 사람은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이성적인 사고를 한다고 해서 붙인 이름입니다. 사람은 동물처럼 본능에 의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옳고 그른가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사람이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합리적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람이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실제로는 안 그래요. 실제로는. 예. 우리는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기보다는 감정적이고 충동적이고 분위기에 휩쓸리기 쉬운 존재입니다. 예. 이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삼십이 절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삼십이 절 함께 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네, 지금 막 온 도시가 소동하였다고 하고 이만 오천 명이 갈 수 있는 그런 야외 극장에 사람들이 가득하여서 막 소리 지르고 있어요. 크다! 에베소의 사람 아데미여! 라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소리를 치고 있는데 왜 모였는지, 내가 지금 여기 왜 와 있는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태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근데 우리도 이처럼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떠나서 세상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성적이지도 논리적이지도 합리적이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감정적이고 충동적입니다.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예, 우리가 화나서 싸울 때 보면 알잖아요. 화나서 싸울 때. 어. 아, 내가 지금 어, 미안하다라고 얘기하면 끝날 상황인데 알아요, 몰라요? 여러분들 다 싸워보셨죠? 예, 싸워보셨으니까 아실 거예요. 내가 그냥 여기서 한 발 뒤로 물러가면 깨끗하게 끝나는 거예요. 예. 근데 어떻게 해요? 한 발 물러나십니까? 아니면 열받으니까 더 하십니까? 예, 열받으니까 막 더 하잖아요. 그러다가 예, 큰 싸움이 나게 되고. 예. 그것처럼 우리는 예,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예, 우리는 참 감정적이고 충동적입니다. 근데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또 깨어있지 않으면 이 휩쓸린다는 것을 어디서 알 수가 있냐면 그것을 가장 쉽게 보여주는 예가 아마 자녀 교육의 문제일 것입니다. 자녀 교육. 그러니까 여기에 계신 분들은 다 어, 어르신들도 어렸을 때 다 자녀를 교육해 보셨기 때문에 다 아실 거예요. 부모가, 부모가 뚜렷한 신앙관이 서 있지 않으면 세상 풍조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중심 잡기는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이 그래요. 이제 어떤 분이 한국 분들이 많이 사는 도시에 있다가 마이애미에 오신 분이 뭐가 제일 좋아요? 라고 얘기하니까 아이들에게 이것저것 안 시켜도, 어, 안 시키는 게 가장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분은. 네. 그러니까 이것저것 막 사교육을 많이 안 시켜도 좋다고. 자, 그분은 이제 큰 도시, 한국 사람들이 많은 도시에서 왔는데 거기는 한국처럼 아이들에게 학교 이외에도 이것저것 많은 사교육을 시켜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위에 다른 사람들이 다 하면 우리 아이는 공부를 잘한다 할지라도 혹시 우리 아이만 바보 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어서 어쩔 수 없이 시킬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마음들 다 경험해 보셨을 거잖아요. 네. 그런데 그렇게 한다고 해서 세상을 쫓아간다고 해서 아이들 남부럽지 않게 다 잘 컸나요? 아니죠. 오히려 세상은 어떻게 가든 거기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오직 말씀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고 그 삶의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주신 분들의 자녀들이 정말로 훌륭한 사람들이 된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훌륭하게 컸다는 의미는 인격적으로도 훌륭한 걸 이야기해요. 그냥 좋은 대학교 가서 돈 잘 벌면서 인격적으로 막돼먹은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으로 잘 양육하면 인격적으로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사람들 앞에 부끄럽지 아니한 훌륭한 아이들을 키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이 계속 유혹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마음을 붙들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우리에게 불안, 어, 불안함과 두려움을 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손해보는 것은 아닌지, 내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공의와 정의를 위하여 살면 혹시 직장에서 아니면 학교에서 사람들 사이에서 왕따 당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불안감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두려움과 불안함을 이겨야 합니다. 오늘 말씀도 결국은 소동을 일으킨 사람들이 로마 제국을 두려워하여 다 사라졌습니다. 이 소동을 일으켰던 데메드리오라는 사람도 앞에서 막 선동을 했는데 결국에는 어디로 갔는지 언급되지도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믿음 위에 굳건히 서 있으면 사단의 공격을 경험할 수는 있지만 반드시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셔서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과의 싸움에서도 예, 세상의 욕심을 따라가면 안 되지만 내 안에 나와의 싸움에서도 내 욕심에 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만 붙들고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면 그 말씀의 능력이 있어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두렵게 할 수는 있으나 그 두려움은 헛된 것입니다. 사라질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영원히 우리 가운데 거하실 것입니다. 내 안에 갈등의 원인이 되는 나의 이익을 쫓아서 세상에 휩쓸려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능력을 붙잡고 부흥을 경험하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